아, 반대야?
어, 저거 빨리 잡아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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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 T. 반대 아니야, T야.
온다. 온다, 온다.
응.
문 연다.
그래 안 돼? 어휴, 죄송합니다.
가만히 있어봐. 그 무공 좀. 아, 다 날렸네.
아, 뭐, 다시 하면 되지.
아니, 다 날렸어, 다 날렸어.
아, 나 나만 한 거야?
아,
나만 한 거였어?
어.
아, 나 몰랐어.
아, 그래?
설이다.
문 두 개, 아, 두 개일 수가 없.
포기할 수가 없어. 나
왜?
문 한 번만 열어줘요.
이제 없어. 나 이제 법사 아니야.
봐봐한데?
아니, 그냥 들어가서 해도 될 것 같아. 강행치유 넣으면 되거든.
무서워. 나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아니, 강행치유 넣어줄게. 보호막 줄게.
아, 저기 안 맞아?
사람들 온다. 갈게.
뭐야, 들어간 거야?
나 먼저 간다. 괜찮아, 괜찮아.
플레 머리 안 돼? 플레 컷?
아니, 괜찮아.
어, 누구세요?
에이? <laughs>
<laughs>
에이?
아, cleric 존나 좋은데요? <laughs>
어?
어?
죽은 거 같은데?
간 거 같은데 이거?
<laughs> 잠깐만.
머리 맞았지 않았어?
간 거, 예. <laughs>
법사. 어,
세현이 이거 성벽 올라, 올라가서 봐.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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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이번 한 대?
저기 아래로 떨어지는 데도 있다.
이번 한 대 더?
어, 저 못 가요, 지금?
아, 이거, 이거 법사 개핀데?
나, 나, 나 진짜 죽어.
왜, 왜, 왜? 왜 못 살려달라 해?
저기 몰라, 레인저 있나봐.
아, 일로와, 일로와.
나 사먹혀야겠다, 지금.
죽었어, 죽었어.
법사 같다.
힐 한번 할게요. 나 앉아, 앉아야겠다, 지금.
레인저가 남이한테 맞은 거 같은데요, 당, 당신.
아니, 아니, 석궁격시 맞기도 했는데, 어, 레인저 있어.
어, 레인저 있다. 어, 십오 방향, 십오 방향. 레인저.
어디? 십일, 십오
나 힐 없어, 지금 모닥불 할게.
아니, 다리도 뭐 있는 것 같은데? 다리 방금 뭐 반짝거렸는데?
반짝.
일단 이거 법, 법사 일단 먹.
일단 드셈. 나 앉아야 돼.
아, 올라올 것 같은데? 아, 뭐야. 야, 다리에도 하나도 있어.
왔는데?
레인저 한 대. 어, 왔다고?
세현이 오른쪽에 뭐 왔어? 뒤로, 뒤로 한 칸 빼야 돼?
가봐네.
뒤로 한 칸
왔다고?
어, 봤어, 봤어.
빼야 돼.
다 봐왔네.
아, 이거 법사 거 좀 먹어봐.
그거 먹었어?
법사 거 좀 먹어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먹을게.
아, 씨발, 뭐야, 자꾸.
그러니까 어디서 쏜다니까?
십오 방향. 그러다 뒤지는 거야.
저 잡자.
응, 잡자.
아직 있다? 뭐야?
나 워로, 워로 잡았고. 와, 이렇게 레인저 둘이야. 오른쪽 레인저 두 대, 오른쪽 레인저 두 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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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봐봐, 봐봐. 봐봐, 머리 안 돼. 봐봐, 머리 안 돼, 너.
봐봐, 개딸인데, 이거.
렌저 머리 안 돼. 아.
봐봐, 잡았어.
잠깐 여기 레인저 둘 보는 중.
렌저 한 대 더. 여기, 여기 개피, 렌저 또 개피야.
확인, 확인, 확인.
어, 돌아줘, 돌아줘.
렌저 하나 잡았어. 렌저 하나 더.
아이고.
얘도 한 대? 어, 못 올라왔다.
잡았어.
나이스.
좋아, 좋아.
법사 있다.
어디?
응?
발사했어. 발사했어.
어, 하나 더, 하나 더. 키퍼.
왔어, 왔어, 왔어.
어!
할 수 있나?
하나!
법사한데?
어. 어. 어, 나 살아. 어, 밥. 아이, 어. 아, 머리, 파 머리. 묶어, 그냥 봐봐, 묶어.
여기 뒤에 깔아놓게, 지진이. 이거 바바 먼저 봐야 돼, 세훈아.
그 앞에.
파 머리 안 돼, 너?
괜찮아, 괜찮아.
아, 머리 안 돼, 너?
보성이 혼자야?
네.
아, 개피.
이거 바바 잡아야 돼, 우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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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잡았어.
나이스.
나 힐 좀 줄 수 있나?
어, 여기, 여기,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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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왔어.
네.
어, 나 잠깐만 기다려.
어, 도와줘. 어, 나 죽는다.
나 올라가고 있단 말이야.
아.
아니, 나 올라가고 있어.
어, 아래 있었구나. 맞춰야 돼. 스킬 맞춰야 돼. 스킬 맞춰야 돼.
나 걷기 한 번.
어, 머리 맞았다. 진짜 머리 맞았어.
어, 눈뽕도 맞았는데?
잡았어, 잡았어.
죽었다. 벌써 죽었어. 바드, 바드, 바드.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나이스.
나이스.
부활, 부활 바로, 부활 바로.
어디서, 어디서?
구석, 구석.
여기 아니야?
여기 있다.
어.
어, 있네. 뭐가 반짝였었어.
싸우고 있네.
싸운다.
Cleric 법사.
하고 있다.
여기 있다. 여기 관중석.
워록도 하나 있네.
님들 한번 싸워도 되겠다, 이거. 끝나면. <laughs> 아니, 근데 너무 가까이 붙은 거 아니야, 우리?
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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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조금만, 조금만. 야, 스펠. 이거 십 스펠이네?
태연이 총 들고 있는데요? 왜 화살이 없어?
슬슬 싸울 준비해야겠는데?
아직, 아직. 싸우고 있잖아.
됐어.
응.
플레 머리, 플레 머리.
플레이한데?
나이스. 레인저 죽여.
바드 머리.
레인저 잡았어.
순삭키트 뽑는다. 오른쪽. 왼쪽도 있고.
아, 불가 이거.
예.
어, 잡았고. 바드 혼자.
바드는 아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어어 버리자.
야미.
<laughs> 개꿀이다.
<laughs> 럭키 비키잖아.
개꿀이잖아. 야. 맛도 있네.
맛은 없는데.
얘는 맛있는데 클레리.
아, 봐봐, 개맛 없어. 어,
아.
제가 하나, 둘, 셋, 넷. 한, 어, 바드 말고 하나가 더 살았나?
앞에 사람! 위자드.
어, 바드?
아, 저기 먹히는데 이미?
빼야 될 듯?
응.
빼야 돼, 이러면 빼야 돼.
여기서 막, 보는 거 막을게.
응 여기서 하자. 어. 잠깐만 나 법사한테 맞고 당했어. 모토이 안 보여 지금.
오케이.
아. 태연이 혼자야?
어.
얘, 다 개피야, 다 개피야.
바드 머리, 바드 머리, 바드 머리.
이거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반짝, 반짝, 반짝.
아 씨.
아이고. 반짝.
얘 개피야.
어.
나이스. 오, 존나 잘 싸웠다.
오.
파이터.
파이터. 바드 안 돼?
나도 안 돼? 버프 줘, 버프.
버프 없어요. 저 오십 벨.
파이터 안 돼?
아 오십 벨인데.
바드 안 돼, 파이터 안 돼? 한 명 몰라. 아, 봐봐다, 이거. 어, 이러면 근접으로 존나 센데?
응 됐다. 들어올 때 존나 때리면 돼.
봐봐, 머리.
아, 그냥 뒤에 루, 뒤에 루.
봐봐, 안 돼, 너?
아 나랑 겹쳐.
파이터.
여기 뒤에 바드. moto이 어딨어?
아, 죽었어. 아, 이거.
잠깐만.
바드가 여기, 여기 들어오게끔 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나 바드
어!
아, 뒤, 뒤, 뒤.
아, 나머지 키트 뽑은 것 같은데, 이거?
어, 나 이거 뒤질 것 같은데?
어, 꼈어. 아, 씨발.
안 될 듯? 나이스. 바바는 죽었어.
교수님 나랑 같이 사격할 수 있나?
어어, 바바는 죽었어.
이거 하나 남았어?
성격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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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성격, 성격 받고.
어딨어?
나 그냥 키트 뽑을게.
아니야, 나 이거 하, 하나밖에 없어. 얘 템 챙겨주는 것 같아.
문 닫아줘.
됐다.
일로와, 일로, 일로, 일로.
쟤 하나 남았어.
파이터 어.
나 신감도 있어요. 살짝 뒤져, 뒤, 예, 뒤졌어, 뒤졌어.
부활 땡겨, 그냥. 부활.
네. 거의 다 살렸어요.
우리 바, 맞다이 좀.
어.
그래서 어, 쉣.
방패 들어, 방패 들어.
어, 나 꼈어. 이거 피 채우고
어, 죽었는데?
뭐야, 바, 바, 바드 황금망토인데?
바드.
아, 이거 반대쪽 이거 문 좀 따놓게.
음.
도망칠 때 만들어놔야지.
아, 또 저거 같은데? 그, 저거. 정말 깊은 파이터.
더 깔아놔.
No.
어, 씨발.
어?
아, 칼 쪽으로 온다.
이거 kiting 해야 돼, kiting.
어?
어, 안 kiting.
무조건 빼면서 해, 무조건.
아, 오, 오른 많이 많이 하는데? 바드도 머리 안 돼. 바드 머리 안 돼, 너 바드 머리 안 돼, 너 바드 필.
어!
나이스.
바로 죽였어.
빼면서.
어.
머리.
봐봐, 머리.
아, 여기 로고 왔다. 아.
해봐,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아랫방 로고 있긴 해.
이거 제대로 봐줘야 된다. 나 소리 안 들려서.
아, 로고 티바. 하나 잡았어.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아니, 안 아픈데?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좋아요. <laughs> 아니, 레인저가 파이터 몸으로 막아주는
그래서
나 모닥불, 모닥불.
아 나이스.
아니 존나 웃기잖아 이거.
바로 엉덩이 대주네.
<laughs> 뭘 대충 대충
<laughs>
이 새끼 도끼창 유니크인데요?
<laughs> 아.
아, 존나 아파, 이거.
와 템 존나 좋아.
다 잡았어, 세 명?
아니요. 한 명은 도망쳤어요.
예. 근데 나 모닥불이야.
워록이 도망쳤을 것 같은데 워록?
이거 이제 끝나.
괜찮아요. 다 키워야
야 이 드루이드 다 보라색이야 두 개. 수치도
바드는 누가 이미 뺏겨왔는데?
저요.
아,
이거 이거 좀 드시죠.
뺏길까 봐 빼놨어.
봐봐.
음. 아, 뭐야. 거의 다, 왜 안 먹었어?
예? 아 저 그냥 도끼창만 뺐어요.
먹어, 먹어.
이거 자리 없어서.
아니 내 화살 때문에.
나도 이거 다 못 먹긴 하는데. 아, 야, 템 좋다. 나, 나, 나 이거 좀 못, 못 먹어? 나 템칸이 없는데, 이거?
야 잠깐만.
자리 없는데?
이 새끼 류트, 리라, 플루트 다 유니크인데?
아 이거 가져가 가져가야
챙겨가야지.
안되겠다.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챙겨가서 너무
이거 챙겨가야 된다 이거.
아, 근데 어차피 안 돌아오긴 해.
조사하지 마라.
그거, 유틸리티를 안 돌아와, 걔한테.
아 그래요?
유틸리티잖아, 이거.
유틸리티.
안 들어오잖아, 트로피 이런 것들.
아 예. 악기는 안 돌아오죠? 악기도.
네.
근데 그냥 뺏고 싶어요.
와 그럼 얘는 좀 약간 진심인데? <laughs>
왜 이렇게 밝아 얘는? 어우 눈부셔.
이거 서리빛 걸리고 빼야 되는데, 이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 빼야 되는데.
탱칸이 없어.
<clears throat>
버릴까?
아이 뺄게. 뺐어, 뺐어.
오, 보호물약.
아 얘 산물리게 반마저 다 있네.
오, 붕대 초록색.
괜찮네. 발소리. 어 여기 옆에.
야 우리
더블유 드루이드. 로그 여기 한 시에 또 있는데?
아니, 세 마리인데? 아, 드루이드가 셋인데?
우리 숨어있자.
아 이번 판 이거 까마귀 많다.
우리 숨어있자.
딴 데 그냥 아래 아래로 그냥 이동해 버릴까?
나 진짜 보스런 하고 싶어.
어 여기 오른쪽으로 그냥 넘어가자 그냥. 어이?
뭐야?
어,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어 뒤에 하나 어!
어 야 이 새끼 잡아야 돼.
저거다.
<laughs> 잡아야 돼.
아이 씨. 어 이 새끼.
잡자. 어? 안 내려간 것 같은데? 안 내려왔다.
안 내려갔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나 시체 안 내려감. 정면이가 내려가. 잡았어.
어? 아, 나 그냥 키트 밖에 갈게.
어.
어 키트 뒤에 거미 있으니까 조심하고.
뭐야? 앞에 있다. 파이, 파이, 파이컨.
법사. 아 법사 레인저 아 클랜이네.
아니.
아, 파레클, 파레클.
아. 아 파레클.
파이터네. 아, 이거 못 나올까봐.
아 예 레인저도 윈들 들고 있다 이거.
그 문을 못 보게 해 놓.
문, 이거 뭐야?
문 못 보시는 게 좀 답답하네.
왜?
어 레인저. 아 나 죽어 나 죽어.
야야.
어.
내려온다.
아 이거 지진 때문에.
나 좀 앉아있어도 되나? 딱히는 채워야 될 것 같아. 내가 될 것 같아.
어떻게 윈들 장전했어, 레인저. 레인저 윈들 장전했음?
네. 레인저 머리 레인저 머리.
가자.
네. 태연이 힐 한번 주고 가.
아 못 잡았어.
문 열어줘.
네.
너도와 개새끼야. 뭐야?
아 아깝다.
힐 좀 많이 빠졌네. 성역은 없어, 이제.
내가 보여. 내가 보여.
아 이거 들어가는 게 너무 불리한데?
앉아, 앉아, 그냥 앉아.
네.
저기 힐 많이 빠졌죠?
채울 것 같은데?
얘네도 뭐 할것 같은데?
응. 저희는 쪼끔만.
됐어, 나.
아, 근데 이게 문, 문 낮춰.
비켜봐.
내가 아예, 내가 아예 저기 N방향 쭉 찔러줄 수 있긴 하거든?
비켜봐.
가볼까?
비켜봐. 나 이거 한 번 더 지져.
근데 이거 입구 막으면은 우리도 쉽게 딜을 못 넣는데?
나, 내가 그냥 N방향으로 쭉 뛸게, 그냥.
네.
내 쪽에 뭐 있어?
천천히 해, 그냥. 어, 뭐야.
아 내 쪽에 파이터.
파이터가 세원이 쪽에 붙었는데요?
어 괜찮아 괜찮아. 파이터 문 다 또 닫았다. 골로 갔다 파이터.
천천히 뒤에, 얘 뒤에 로고 있다.
저기, 거기 성현님.
레인저 레인저.
레인저 잡았고.
확인.
레인저 못 잡았어.
어 레인저 굴러갔는데?
레인저 잡았어.
어 확인.
어, 그래, 안 보여.
나, 나 클레 물고 있어. 클레 클레. 클레 잡았어. 클레 잡았어.
<laughs> 병신아.
잡았어 잡았어.
이거, 이거 로고 있다. 로고 있어.
어. 어, 누굴 찌르는 거야?
어 뭐야.
누구, 누굴 찌르는데?
아, 씨발, 워로.
잠깐 리밍 한번 이것
어.
파이터.
좀.
파이터, 레인저, 레인저.
워로 파이터 레인저. 이 새끼 마법 보고 왜 빠냐?
어 잡았.
우리 방송 없는데.
왜 마법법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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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왔어? 나 왔어. 레인저 한 대.
또 써.
응, 여기 깔려.
홀스터 홀스터 홀스터.
죽었는데?
나이스.
파이터. 한 대. 파이터 개피.
뭐야, 뭐야, 이거.
나이스.
뭐야, 병신이야.
벌레 컷.
얘 뒤에 뭐 있다.
뒤에 로그 있는데? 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 닭은 뭐야?
어, 뒤에 로그 온다.
이거 그럼 그거라도 먹어.
나 먹을게. 파이터?
어.
안 돼, 내 거야.
빨리 먹어, 와서.
오, 레인저 잡았어.
먹어, 먹어, 먹어.
야, 이씨, 드루이드 치카 쳐먹는다.
빨리 먹자, 우리. 우리
얘네 템 좋은데?
어?
어, 군, 사립군 유령이네.
와, 얘네 템 좋아.
그러니까.